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다. 근데 유엔 문서가 나오면서 모든 게 현실이 됐다. 저는 안드레이 코발스키입니다. 폴란드 출신이고 지난 십이 년간 울란바토르에서 유럽연합 경제협력 담당관으로 일해왔습니다. 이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봤습니다. 야심찬 계획서들, 거창한 약속들, 화려한 프레젠테이션들. 하지만 대부분은 시간이 지나면 서류 더미 속으로 사라지곤 했죠. 몽골처럼 작은 나라에서 일하다 보면 그런 일이 흔합니다. 현실과 이상 사이의 간극이 너무 크니까요. 그래서 작년 가을 동료 바트가 보여준 그 문서를 처음 봤을 때도 별 감흥이 없었습니다. 아, 또 하나의 협력 계획이구나 정도로만 생각했죠. 바트는 몽골인이지만 독일에서 십 년 가까이 공부하고 돌아온 친구였습니다. 유엔개발계획 부서에서 일하는데 항상 냉정하고 분석적인 사람이었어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숫자와 데이터로 말하는 타입이죠. 그날은 십일월 중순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울란바토르 시내 중심가에 있는 작은 레스토랑에서 만났는데 바트가 평소와 달랐어요. 뭔가 긴장한 듯 하면서도 흥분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그는 주위를 둘러보더니 태블릿을 꺼내서 제게 밀어줬습니다. 안드레이, 이거 봐야 해. 이번엔 진짜 다르다고. 화면에는 유엔 내부 회람 문서가 떠 있었습니다. 제목만 봐도 심상치 않았어요. 한국과 몽골의 장기 전략 협력 프레임워크. 저는 처음 몇 페이지를 대충 훑어봤습니다. 경제협력, 인프라 투자, 문화교류. 익숙한 단어들이 나열되어 있었죠. 그런데 오 페이지를 넘기는 순간 제 손이 멈췄습니다. 대륙 연결 플랫폼 공동 구축이라는 문구가 눈에 확 들어왔거든요. 저는 손가락으로 그 부분을 다시 읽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이건 단순한 경제 협력 차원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지정학적 판을 완전히 다시 짜겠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였어요. 바트, 이거 진짜야? 장난 아니고. 완전 진짜야. 비공개 회람이긴 하지만 이미 주요 회원국들한테는 다 돌았어. 바트는 목소리를 한층 더 낮췄습니다. 옆 테이블에 앉은 사람들이 신경 쓰이는 듯 했죠. 그리고 말이야, 중국 대표부 쪽 반응이 장난 아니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 공식적으로는 아무 말 안 하지만 비공식 채널로는 이미 난리가 났다고. 저는 그 순간 이게 얼마나 큰일인지 직감했습니다. 한국과 몽골이 중국을 거치지 않는 새로운 경제 루트를 만든다는 건 중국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영향력이 근본적으로 흔들린다는 의미니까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도 계속 그 문서 내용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만약 이게 정말 실현된다면 제가 지난 십이 년간 지켜본 이 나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었습니다. 몽골은 늘 북쪽의 러시아와 남쪽의 중국 사이에 끼어 있는 나라였거든요. 바다도 없고 경제적으로는 거의 전적으로 중국에 의존하는 구조였죠. 다음 날 아침 일찍 저는 친구 에르덴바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는 몽골 외교부에서 일하는 친구인데 우리는 칠 년 전 한 국제회의에서 만나 가까워졌어요. 에르덴은 정부 내에서도 동아시아 협력 업무를 담당하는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만약 누군가 진실을 알고 있다면 그일 거라고 생각했죠. 에르덴, 나야. 지금 통화 가능해? 응, 괜찮아. 무슨 일이야? 한국이랑 그 프로젝트 말이야. 진짜 하는 거야? 전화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에르덴이 숨 쉬는 소리만 들렸어요. 그리고 나서 그의 목소리가 들려왔는데 평소보다 훨씬 조심스러웠습니다. 안드레이, 어디서 들었어? 바트가 보여줬어. 유엔 회람 문서. 아, 그래. 에르덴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너도 알잖아, 안드레이. 우리가 지금까지 얼마나 힘든 위치에 있었는지. 세계에서 가장 큰 두 나라 사이에 끼어 있잖아. 러시아와 중국. 그리고 경제적으로는 거의 완전히 중국에 매달려 있고, 우리 수출의 거의 전부가 중국으로 가고 수입도 대부분 중국에서 들어와. 이천십육 년에 달라이 라마가 우리나라 왔을 때 기억나? 중국이 국경 통관을 지연시켰잖아. 그것만으로도 우리 경제가 얼마나 흔들렸는데. 저도 그때를 기억합니다. 몽골 화폐 가치가 폭락하고 물가가 치솟았죠. 길거리에서 만난 사람들 표정이 어두워지는 게 느껴졌어요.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나라는 정말로 취약하구나. 중국이 조금만 압박을 가해도 이렇게 무너지는구나. 그래서 답은 뭐야, 에르덴? 진짜 하는 거야 말이야? 응, 이번엔 진짜야. 우리 정부는 사실 몇 년 전부터 제삼의 이웃 전략이라는 걸 추진해왔어. 중국과 러시아 말고 다른 파트너를 찾는 거지. 미국, 일본, 유럽, 한국. 여러 나라들이랑 관계를 강화하려고 노력했어. 그런데 이번 한국과의 협력은 차원이 완전히 다르다고. 뭐가 다른데? 이건 단순한 무역협정 수준이 아니야. 이건 우리의 생존 전략이라고. 한국은 인프라 기술도 세계 최고 수준이고 투자 여력도 있고 국제사회에서 영향력도 있어. 게다가 우리랑 역사적으로도 연결고리가 있잖아. 역사적 연결고리? 무슨 얘기야? 고구려 말이야.
고구려가 한반도 북부에서 만주까지 지배했던 거 알지? 우리 몽골도 그 지역과 역사적으로 깊은 연관이 있고 그런 문화적 공감대를 바탕으로 장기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거야. 단순히 돈 주고받는 관계가 아니라 진짜 파트너가 되는 거지. 저는 에르덴의 설명을 들으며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한국은 에너지와 광물 자원의 안정적인 공급선이 필요했고 몽골은 경제적 자립을 위한 강력한 파트너가 절실했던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두 나라 모두 중국의 과도한 영향력에서 벗어날 공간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로부터 이 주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저는 울란바토르에서 열린 아시아 경제 협력 세미나에 참석했어요. 유럽연합 대표 자격으로 가는 거였는데 거기서 베이징에서 온 장 교수를 만났습니다. 그는 중국 사회과학원 소속으로 중앙아시아 전문가였어요. 몇 년 전부터 알고 지낸 사이였는데 평소에는 온화하고 개방적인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날 커피 브레이크 시간에 만났을 때 장 교수의 표정이 평소와 완전히 달랐습니다. 뭔가 굳어있고 경계하는 기색이 역력했어요. 안드레이. 그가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한국과 몽골 프로젝트에 대해 들었지? 응, 들었어. 저는 일부러 태연한 척했습니다. 흥미로운 계획 같던데. 장 교수는 커피잔을 테이블에 내려놓고 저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그의 눈빛이 날카로웠어요. 흥미롭다고? 안드레이, 우리 오래 알고 지냈으니까 솔직하게 말할게. 우리 정부는 이걸 매우 심각하게 보고 있어. 이건 단순한 경제 프로젝트가 아니거든. 그럼 뭔데? 이건 지정학적 재배치 시도야. 장 교수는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한국이 몽골을 통해서 우리를 우회하려는 거라고. 그리고 이게 성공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유지해온 이 지역 경제 구조 전체가 흔들려. 너라면 이해할 거야. 저는 그가 왜 이렇게 반응하는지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몽골 입장도 이해했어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렇게까지 심각한가? 안드레이, 우리가 왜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알아? 장 교수는 주위를 한번 둘러보고 나서 계속 말했습니다. 첫째는 경제회랑 주도권이야. 몽골 무역의 거의 전부가 우리를 거쳐가. 이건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영향력 문제라고. 만약 한국 루트가 생기면 몽골은 선택지가 생기는 거야. 그럼 우리가 그동안 유지해온 레버리지가 약해지지. 그는 커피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손이 약간 떨리는 게 보였어요. 둘째는 정치적 영향력이야. 몽골은 우리한테 매우 중요한 완충지대거든. 지정학적으로 엄청 민감한 위치에 있잖아.
우리는 경제 의존도를 통해서 적절한 영향력을 유지해왔어. 그런데 한국이라는 강력한 대안이 생기면 몽골이 우리 말을 안 들을 수도 있는 거야. 아니, 안 들어도 되는 거지. 셋째는 더 민감한 문제인데. 장 교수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고민하는 것 같았어요. 문화와 역사 내러티브 문제야. 너도 알다시피 우리는 동북공정을 통해서 고구려를 우리 역사의 일부로 자리매김하려고 해왔거든. 그런데 한국과 몽골이 고구려 역사적 연결고리를 강조하면서 협력한다는 프레임을 만들면 이게 우리 내러티브와 정면으로 충돌하는 거야. 게다가 몽골도 칭기즈칸 후예라는 자부심이 엄청나잖아. 만약 이 두 나라가 역사 문화 협력을 본격화하면 동북아 고대사 인식 자체가 바뀔 수 있어. 그건 우리한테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야. 저는 장 교수의 말을 들으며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복잡한 문제인지 더 깊이 이해하게 됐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과 인프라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경제, 정치, 문화, 역사가 모두 얽힌 거대한 게임이었던 겁니다. 그해 십이월 초 저는 서울로 출장을 가게 됐습니다. 유럽연합 대표부 업무로 한국 외교부와 협력회의가 있었거든요. 솔직히 저는 그 출장이 기대됐어요. 한국 측 사람들을 직접 만나서 그들의 생각을 들어볼 수 있는 기회였으니까요. 회의가 끝난 후 개별 면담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김 국장이라는 분을 만났어요. 유라시아국에서 일하는 사람이었는데 첫인상부터 범상치 않았습니다. 신중하면서도 확신에 차 있는 태도랄까요? 코발스키 씨, 몽골에서 오래 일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십이 년 됐습니다. 그럼 몽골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아시겠네요. 김 국장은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직접적으로 물었습니다. 솔직히 여쭤볼게요. 우리 프로젝트 현실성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외교적으로 답변해야 할지 아니면 솔직하게 말해야 할지. 결국 저는 솔직한 쪽을 택했어요. 현실성 있다고 봅니다. 몽골은 정말로 절박합니다. 경제적 자립이 절실하거든요. 다만 중국 반발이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건 각오하셔야 해요. 김 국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도 그 부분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상당히 준비했어요. 그는 화면을 제게 돌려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에는 상세한 계획이 정리되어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인프라 사업이 아닙니다. 우리는 몽골에 세 가지 핵심 지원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첫째는 인프라와 기술이에요. 우리는 도로, 철도, 정보통신망 건설에서 세계 최고 수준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미 타당성 조사는 끝났고요. 내년 초에 첫 프로젝트가 착수됩니다. 김 국장은 화면을 넘겼습니다.
둘째는 경제 안정입니다. 우리 기업들이 에너지, 광물, 농축산 분야에 장기 투자를 할 겁니다. 몽골 경제가 중국 의존도를 낮추려면 대체 시장이 필요한데 한국이 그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우리는 단기 수익보다 장기 파트너십을 추구하니까요. 그리고 셋째는 외교적 지원입니다. 한국은 유엔을 비롯한 국제기구에서 상당한 영향력이 있습니다. 몽골이 국제사회에서 목소리를 키우려면 우리 같은 파트너가 필요해요. 저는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건 정말 체계적인 계획이었어요. 단순히 돈을 퍼붓는 게 아니라 몽골이 실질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전략이었죠. 그런데 국장님, 중국 반발은 어떻게 대처하실 계획이신가요? 김 국장은 잠시 생각하더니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중국과 싸우려는 게 아닙니다. 이건 제로섬 게임이 아니에요. 한국과 몽골이 협력한다고 해서 중국과 몽골 관계가 끊어지는 건 아닌. 다만 몽골이 더 균형 잡힌 외교를 할 수 있도록 선택지를 주는 겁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사실 중국도 장기적으로는 이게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안정적이고 번영하는 몽골이 불안정한 몽골보다 낫잖아요. 다만 단기적으로는 영향력 감소를 우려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투명하게 갈 겁니다. 숨기거나 속이지 않고요. 서울에서 돌아온 후 저는 울란바토르에서 벌어지는 변화들을 더욱 주의 깊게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한 달쯤 지났을 때 한국 기업들의 투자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저도 참석했는데 몽골 정부 관계자들과 기업인들이 정말 많이 왔더라고요. 다들 진지한 표정으로 프레젠테이션을 듣고 질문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쇼가 아니었어요. 진짜로 비즈니스를 시작하려는 사람들의 모임이었죠. 그리고 얼마 안 있어 한국 의료진이 울란바토르에 협력병원을 세우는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또 한국 몽골 청년 교류 프로그램이 대폭 확대됐어요. 거리에서 한국어 공부하는 젊은이들을 점점 더 많이 보게 됐습니다. 특히 교육 분야 변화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 정부가 몽골 학생들에게 대규모 장학금을 제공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몽골 국립대학교에 한국학센터가 새로 생겼어요. 저는 개소식에 초청받아 갔는데 신청자가 너무 많아서 대기자 명단이 생겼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언어 교육이 아니었어요. 미래 세대의 인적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장기 전략이었죠. 지금 한국어를 배우는 이 젊은이들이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양국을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하게 될 테니까요. 어느 날 저녁 저는 몽골 국립대학교에서 열린 학생 토론회에 초청받아갔습니다.
주제가 몽골의 미래 경제 자립과 외교 다변화였어요. 저는 맨 뒷자리에 앉아서 젊은 학생들의 토론을 지켜봤습니다. 한 남학생이 열정적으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중국과 러시아 사이에 끼인 나라로만 살고 싶지 않아요. 한국 같은 파트너가 생기면 우리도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게 진짜 독립 아닌가요? 그러자 다른 여학생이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을 자극하면 경제 보복을 받을 수 있어요. 이천십육 년 달라이 라마 방문 때를 잊었어요? 중국이 국경 통관 지연시켜서 우리 경제가 얼마나 타격받았는데요. 물가가 폭등하고 환율이 폭락했잖아요. 그래서 더 필요한 거잖아요. 처음 남학생이 다시 말했습니다. 우리가 약한 이유는 선택지가 없어서예요. 중국이 압박하면 우리는 속수무책이에요. 하지만 한국 루트가 생기면 달라져요. 중국도 함부로 못해요. 그게 진짜 협상력이죠. 저는 그 토론을 들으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건 정부만의 전략이 아니었어요. 몽골 국민들, 특히 젊은 세대의 간절한 열망이기도 했던 겁니다. 이 젊은이들은 자신들의 미래를 스스로 결정하고 싶어 했어요. 올해 삼월쯤이었을 겁니다. 브뤼셀에서 유럽연합 고위 관계자가 울란바토르를 방문했어요. 그는 아시아 담당이었는데 저와 함께 저녁을 먹으면서 한국 몽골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안드레이, 솔직히 우리도 이 프로젝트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일대일로가 너무 확장되고 있거든요. 이 지역에서 대안적 협력 모델이 필요했어요. 한국 몽골 협력은 그런 의미에서 매우 의미 있는 시도입니다. 유럽연합도 참여할 계획인가요? 직접 참여보다는 지원하는 역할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다자 협력을 선호하니까요. 한국 몽골이 주축이 되고 우리는 필요한 부분에서 기술과 자금을 지원하는 방식이죠. 게다가 한국은 신뢰할 수 있는 민주주의 국가니까요. 지금 제가 울란바토르에서 목격하고 있는 건 역사의 전환점입니다. 한국과 몽골이 고구려라는 역사적 연결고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서 새로운 경제문화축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일부 국제 분석가들은 이를 이십일 세기형 고구려 축의 부활이라고 부릅니다. 처음엔 과장된 표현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실제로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앞으로 많은 도전이 있을 겁니다. 중국의 반발은 계속될 거고 러시아의 반응도 지켜봐야 합니다. 국제 정세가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모르죠. 예상치 못한 경제 위기나 정치적 변수들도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동북아 지역의 경제 정치 지형이 근본적으로 바뀔 거라는 겁니다. 중국 중심의 단극 구조에서 다극화된 협력 네트워크로 전환되는 거죠. 몽골은 역사상 처음으로 진정한 경제적 자립과 외교적 선택권을 갖게 될 겁니다.
더 이상 중국과 러시아 사이에서 눈치를 보는 나라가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를 당당하게 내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건 단순히 경제 지표의 변화가 아닙니다. 국가 정체성의 변화죠. 한국은 대륙으로 뻗어가는 새로운 통로를 확보하게 됩니다. 에너지와 광물 자원의 안정적 공급선을 확보하고 유라시아 경제권으로 진출하는 전략적 거점을 마련하는 거예요. 게다가 북한 문제로 막혀있던 대륙 연결의 꿈을 몽골을 통해 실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국제사회 전체로 봐도 이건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한 나라의 과도한 영향력에 의존하지 않는 다변화된 협력 모델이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작은 나라들도 선택지를 가질 수 있다는 사례가 되는 거죠. 어제 저는 에르덴바트와 다시 만났습니다. 그는 서울 출장에서 막 돌아온 참이었어요. 우리는 그가 자주 가던 전통 몽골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었는데 그의 얼굴에는 희망과 긴장이 동시에 어려 있었습니다. 안드레이, 이번엔 진짜야. 에르덴이 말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진심이야. 우리 정부도 진심이고. 첫 번째 철도 프로젝트가 다음 달에 착공식 한대. 이건 서류상 계획이 아니라 실제로 땅에서 움직이는 거야. 중장비가 들어오고 인부들이 일하기 시작하는 거라고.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울란바토르의 밤 풍경이 보였어요. 솔직히 말하면 무섭기도 해. 중국이 가만히 있을 리 없으니까. 이미 비공식 채널로 압박이 들어오고 있어. 우리 무역에 불이익을 줄 수도 있다는 암시도 있었고. 그래도 계속 추진하는 거야? 응. 우리한테 다른 선택지가 있어? 안드레이, 지금 아니면 언제 우리가 독립적인 경제 루트를 만들겠어? 십 년 후? 이십 년 후? 아니면 영원히 못 만들까? 이게 우리 세대가 해야 할 일이야. 에르덴의 목소리에는 결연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한 사람의 표정이었어요. 그리고 말이야, 한국 사람들 만나보니까 진짜 다르더라. 일본이나 다른 나라들은 그냥 비즈니스로만 접근하잖아. 근데 한국은 달라. 마치 오랜 친구를 대하듯이 해. 고구려 역사 얘기도 하고 문화적 유대감도 강조하고. 그게 진짜 장기 파트너십의 시작이라고 생각해. 저는 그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역사는 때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거대한 비전과 구체적인 실행, 그리고 미래를 향한 용기가 만나는 순간 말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단순한 이익 계산을 넘어서는 문화적 공감대와 인간적 신뢰가 있을 때 진짜 협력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며칠 전 저는 울란바토르 시내를 걷다가 한국문화원 앞을 지나갔습니다. 그곳에는 한국어 수업을 신청하려는 젊은이들이 긴 줄을 서 있었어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호기심에 한 학생에게 물어봤어요. 왜 한국어를 배우려고 해요?
그 학생은 눈을 빛내며 대답했습니다. 한국이랑 우리나라가 앞으로 많이 협력할 거잖아요. 한국어를 할 줄 알면 좋은 기회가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 드라마도 좋아하고요. 한국이 우리랑 비슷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 강대국 사이에서 살아남은 나라잖아요. 저는 그 학생의 말을 들으며 깨달았습니다. 이 변화는 위에서 아래로만 내려오는 게 아니라는 걸요. 아래에서 위로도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정부의 전략적 결정만이 아니라 국민들의 자발적인 선택과 열망이 함께 움직이고 있었던 겁니다. 울란바토르 거리를 걸을 때마다 저는 생각합니다. 이 도시가, 이 나라가 십 년 후에는 어떤 모습일까요? 한국과의 협력이 성공한다면 이곳은 더 이상 고립된 내륙국이 아니라 대륙을 연결하는 허브가 될지도 모릅니다. 철도가 깔리고 도로가 건설되고 정보통신망이 확장되면서 몽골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겁니다. 중국만 바라보던 나라에서 다양한 파트너와 협력하는 나라로, 수동적으로 영향을 받던 나라에서 능동적으로 선택하는 나라로 변화하는 거죠. 한국 투자자들이 울란바토르 거리를 걷고 한국어를 유창하게 하는 몽골 청년들이 두 나라를 오가며 일하고 한국 몽골 공동 연구 프로젝트들이 진행되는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한국 기술로 지어진 건물들이 들어서고 한국식 교육 시스템을 도입한 학교들이 생기고 한국 의료진이 일하는 병원에서 몽골 사람들이 치료받는 모습을요. 그리고 무엇보다 몽골 사람들이 자신들의 미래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되는 모습을요. 더 이상 강대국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신들의 이익과 가치에 따라 결정할 수 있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